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조커에 등장하는 시민들의 집단적인 광기를 어떻게 봐야 될까? 코너에 몰린 삶을 살 수밖에 없을 때 언젠가는 터지게 마련이죠. 자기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어떤 식으로든 이 사람들은 항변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불특정 다수가 지닌 불안이기도 해요.
그렇죠.
아서의 불안. 나중엔 이제 아서를 영웅시하는 시민들의 분노와 왜곡된 군중 심리가 막 폭발해갖고 시위를 하는 장면에서조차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좀 통쾌함을 느끼고 막 그래 저럴 수밖에 없어 막 저렇게라도 사실 이 악순환의 고리, 잘못된 시스템에 대한 분노를 사실은 잘못된 방식으로 표출하는 거잖아요.
음,
이 악순환의 고리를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성찰해야 하는지.
일단은 저는 너무 많이 눌러둔 게 원인이 됐던 것들부터 반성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왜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계속 내가 착한 사람으로 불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꾸 이걸 어디로 밀어넣거든요.
음,
숨겨놨단 말이에요. 계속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표현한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괴물이 돼서 그게 나를 덮쳐버려서 공격적인 확 강한 반응으로 공격성으로 표출이 되는 건 어떤 면에서 일단 이 영화 보면서 한편으로는 반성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요. 맞아. 예.
우리가 너무
그래서 이게 범죄자들을 보면 뭐 조현병 환자가 범죄를 많이 일으키는 경우도 많이 보고 그러는데 늘 그러잖아요.
네.
그 사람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다고요?
대체로 교회에서 남을 잘 돕고 천사표로 불리는 분들하고 깊이 얘기를 나눠보다 보면요, 의외로 분노가 굉장히 많으세요.
많이 또 참으셨어, 그런 분들이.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했던 것들에 대해서 적절히 본인이 해소하거나 마음을 내려놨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거든요.
음,
크리스찬은 이래야 돼.
음.
예를 들면 어른은 이래야 돼. 아빠는 이래야 돼. 엄마는 이래야 돼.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속에서의 어떤 규정지음이 좀 있지 않는가 싶어요.
아니 근데 뭔가 크리스찬적인 방식으로 건강한 방식으로 분노를 표출하게 해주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가? <laughs>
1차적으로는 너무 뻔하지만 1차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이걸 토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콘텐츠가 없을까? 소설에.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해요.
맞아요. 음,
맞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예쁜 그 팬시한 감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 앞에서 예쁜 척해 자꾸.
네, 정말 고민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예, 다른 방식으로 해소하는 거죠.
음. 그럼 목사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겠군요.
1차적으로는.
내가 저자가 죽이고 싶습니다. 제 마음속으로.
아, 예.
다윗도 그랬는데.
네, 네.
그러지 않게 제 마음을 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 주세요.
다윗도 그랬어.
이렇게 기도해야
네.
아니요, 앞에부터가 저는
되겠군요.
네.
시작인 것 같아요. 앞에.
일단 소리 지르고 하나님
음,
예, 앞에.
앞에서 막 분노하고 저
음.
그 어떤, 네, 그렇게.
XX 막 해도 돼요. 하나님 앞에서. 저 하나님 다 들어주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하죠.
조커가 사람도 이미 여러, 여러 죽였고 결국은 이 사회가 건강하게 받아들일 영웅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영웅시하고 그러면서 그들이 결국 나가서 함께 연대해서 하는 행위라는 건 결국은 폭력을 저지르는 거잖아요. 이것을 평등하게 인간들이 완벽하게 평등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언제까지 존재하더라도 그 일은 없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거거든요. 조커와 같은 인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람들도 사랑을 안 줘요. 결국 누가 줘야 되죠? 우리 시스템이 줘야 되는 거거든요. 체제가 결국은 복지를 통해서 어떤 치료 때문에 약을 계속해서 먹어야 되는데 그들이 복지를 깎아내면 결국은 이 조커가 그 약을 먹을 수가 없거든요.
음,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정신질환을 이미 갖고 있는데 약을 못 먹는다면 정말 엉망진창이 될 거 아니에요?
음,
결국은 이 조커와 같은 이 비뚤어진 사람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굉장히 좀 주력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건 다분히 성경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주님께서도 결국은 우리가 가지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과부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서 많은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에서 결국 그런 부분을 성경적으로 읽을 수 좀 있었던 부분이고요.
이 영화를 보면서 아, 나는 안 볼래 하고 눈을 감지 말고 저희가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오히려 눈을 또렷이 뜨고 아, 이런 영화는 아예 만들지 마 이게 아니고 이 영화를 통해서 저희 이 시네마 브런치처럼 이런 토론도 갖고 이게 지금 영화냐 아니면 현실에 있냐 분명히 있잖아요. 저희가 다 알다시피.
그러면.
그럼 이 영화를 토대로 가지고 와서 그럼 대안이 뭘까에 대한 건강한 담론을 만들어 놓고 정책을 만들어 놓고 이런 예술이 하나의 어떤 모든 답을 줄 수 있지 않지만 자극을 하는 면이 있다고 봐요. 이걸 통해서 결국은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를 우리가 선용해 나갈 수 있는 또 지혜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어요. 그런 면에서 저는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쓰리고 힘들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봐야 될 걸 봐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